안녕하세요. IN&CHOO Film의 인입니다. 네, 최근 몇 달간 또 너무 바쁘게 외주 촬영일들로 지내다가 요즘에 이제 코로나 사 차 격상을 하면서 가슴이 아프지만 몇 가지 일들이 취소가 됐어요. 그러면서 약간의 여유 시간, 또 오랜만에 쉴 수 있는 시간들이 좀 생겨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쉬면서 어떤 콘텐츠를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들어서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 이 장비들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자, 이 앞에 보이시는 제 블랙매직 포켓 시네마 카메라 포케이, 어, 요 BMPCC 포케이 리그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블랙매직 포켓 시네마 카메라 포케이, 예, 줄여서 이제 BMPCC 포케이 카메라는 발매한 지가 꽤 됐죠. 나온 지가 몇 년 돼서 어, 카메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큰 이슈를 많이 불러 모았죠. 근데 지금 이제 이러한 스펙의 카메라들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또 이거보다 이, 그 이상으로 이, 물론 이제 블랙매직 디자인에서도 어, 이 포케이 모델 다음으로 식스케이 모델, 그리고 지금 또 식스케이 프로 모델이 최근에 발매를 했죠. 그리고 이제 레드에서도 이제 레드 코모도 식스케이 제품을 발매를 했고, 그리고 이제 소니에서도, 소니에서는 이제 많은 라인들이 나왔죠. 에프엑스 나인, 그리고 에프엑스 식스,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 쓰리, 이제 미러리스 조그만 카메라 사이즈로 나온 그런 것도 컴팩트한 사이즈. 제 생각에 그게 진정한 이제 포켓 시네마 카메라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제 여러 카메라들이 정말로 물밀듯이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는 예, 지난 한 해였는데, 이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아직까지는 현장에서 충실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그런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카메라에 대한 스펙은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현장에서, 어, 부딪히면서 나름 계속해서 이 카메라 리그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해볼 수 있을까. 그래서 이것저것 카메라 리그도 구매를 많이 해봤었고, 그리고 조합도 많이 해보고, 여기 붙였다 저기 붙였다, 촬영 현장 나갔다 올 때마다 항상 세팅을 좀 바꿔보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지금 현재로서 저에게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그 리그 조합은 바로 이 모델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handheld rig 형식으로 꾸며본 거고요. 어, 옆에 살짝 보, 보이나요? 어, 살짝 보이지만 옆에 있는 것도 어, 블랙매직 포켓 시네마 카메라 포케이, BMPCC 포케이 카메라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짐벌을 운용하는 세팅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그 상태입니다. 저 카메라 세팅에 대해서는, 어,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요 handheld rig에 대해서 요 어떻게 세팅을 해서 제가 현장에서 어떻게 운용을 하고 있는지, 어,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묵직하죠? 네, 묵직해요. 원래는 이 카메라 바디만 따로 해서 렌즈만 장착해서 하면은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어, 뭐 이 정도면 뭐 어디 가나 그냥 가볍게 휴대하고 다닐 수 있겠다 생각이 들지만 이렇게 리그를 장착하고 나면은 정말 무겁습니다. 제 생각에 이 정도면은 어, 제가 정확히 무게를 재보진 않았지만 육 킬로그램 정도에서 칠 킬로그램 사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세팅을 하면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배터리 부분입니다. 비엠씨씨 포케이 그리고 식스케이 이 카메라가 가장 고질적인 문제가 어, 이 배터리 수명이었죠. 그 배터리 가지고는 실제로 제가 촬영을 해보면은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더라고요. 길면은 한 십오 분, 그리고 짧을 경우에는 오 분이면은 방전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어, 그 배터리 가지고는 도저히 촬영할 수가 없어서 여러 가지 이제 리그 세팅을 검색하시다 보면은 보통은 이제 V마운트 배터리를 많이 장착을 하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 무게가 또 더욱더 무거워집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신경 써야 될 게 V마운트 배터리 이제 충전 장비부터 해서, 그리고 이제 그 V마운트 배터리를 장착하는 플레이트 구성부터 해서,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이거를 가볍게 그리고 run and gun 스타일로 사용하려고 하는 건데, 이 카메라의 장점인 가벼운 휴대성이 점점 더 사라지죠. 음, 그러다가 이제 폭풍 검색을 해본 결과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손잡이, 이게 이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역할을 하는데 요 배터리 그립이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어디서 나온 거냐면 순웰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인데, 네, 순웰, 어, 배터리 핸드 그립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포트가 많이 있어요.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 네. 그리고 여기 팔 볼트 그 포트도 있고 십이 볼트 포트도 있고 예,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이 배터리를 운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배터리가 생각보다 용량이 꽤 커요. 그리고 장점이 뭐냐? 가장 큰 장점은 V마운트 배터리를 사용할 경우에는 배터리를 따로 장착을 하고 손잡이는 또 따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손잡이 겸 배터리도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공간을 덜 차지합니다. 네, 한 번에 한 장소에서 끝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어, 틸타에서 나온 카메라 케이지인데, 이 틸타 케이지와 색상이 궁합이 딱 맞아서 저는 이렇게 핸드 그립 배터리로 세팅을 하게 됐습니다. 배터리를 해결을 하게 됐고요. 아, 제가 그 처음에는 이 배터리 핸드 그립에 카메라 전원 그리고 요 모니터 전원, 요 두 가지를 다 전원을 연결했었어요. 다 연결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어, 한 번은 카메라가 망가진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망가진 이유를 몰랐어요. 왜 망가졌는지. 카메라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카메라 전원 공급과 그리고 모니터 전원 공급을 안전상 따로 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게 이제 전원 공급에 있어서 뭔가 불안저, 불안한 요소가 있으면은 카메라가 잘 망가지나 봐요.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그런가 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저 같은 경우로 이제 카메라가 망-, 망가져서 에이에스를 받는 그런 문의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부터는 이게 안 되겠구나 싶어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모니터만 이 배터리 그립에 연결했고요. 그리고 카메라 전원은 옆에 사이드 포커스 핸들 여기에서 카메라 전원을 공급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세팅을 하게 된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사이드 포커스 핸들에 보면은 이 소니 엠피 구칠공 배터리가 들어가요. 이게 용량이 꽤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장착을 하고 포커스와 함께 이 카메라를 운용하게 되면은 포케이 기준으로 촬영을 했을 때, 그래서 길면 한 사십 분, 그리고 짧아도 한 삼십 분 정도는 촬영하게 돼서 이 배터리를 이 사이드 핸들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왜 여기서 이 핸드 그립에서 카메라로 전원을 공급을 하고 그리고 사이드 핸들에서 모니터로 전원을 공급하면 안 되냐? 네, 이렇게 반대로 할 수도 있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그 단, 치명적인 단점 때문에 이 시스템을 구축하게 된 건데, 자, 이 핸드 그립은 현장에서 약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어, 이 엠피 구칠공 배터리에 비해서 월등히 많은 시간을 촬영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계속 연속으로 켜놨을 때 그렇게 되는 거고, 현장에서 계속 켜놓진 않죠. 전원을 이제 아끼기 위해서 이제 촬영할 때만, 그 순간에만, 제가 주로 촬영하는 게 이제 뮤직비디오나 아니면 뭐 바이럴 광고나 이런 것들이니까 이런 영상류들은 뭐 어차피 인터뷰처럼 계속 켜놓을 필요가 없고 잠깐 켰다가 또 전원을 끄고 촬영할 때만 잠깐 켰다가 끄고 이러기 때문에 보통 하루, 하루 촬영을 한다. 하루 열두 시간 기준으로 촬영을 잡았을 때 열두 시간 정도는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있는데 만에 하나 이제 촬영 시간이 좀 길어진다든지 테이크를 많이 가야 되든지 아니면 이제 겨울에, 겨울엔 아무래도 배터리 수명이 짧아지죠. 겨울 야외 촬영 때. 이럴 때 치명적이더라고요. 요 배터리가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대처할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 배터리를 딱 핸드 그립 배터리를 딱 두 개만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 쓰고 그 다음에 하나를 쓰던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붙어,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붙어있는 요 리그들을 다 또 정리를 해야죠. 정리를 하고 새로운 배터리 그립을 또 들고 와서 붙여놓고 이러다 보면 시, 현장에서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어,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그 두 핸드 그립 배터리 두 개를 다 사용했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 더 이상 이제 전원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음, 요거는 모니터를 전원을 공급을 하자. 왜냐면은 모니터 전원을 공급하다가 만약에 배터리를 다 사용을 해도 이거는 그냥 핸드 그립으로 말 그대로 핸들로 사용을 하고, 모니터에는 모니터 패널 뒷면에 보면은 또 배터리를 따로 이렇게 요 엠피 구칠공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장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게 엠피 구칠공 배터리 같은 경우에 삼십 분에서 사십 분밖에 버티지 못하지만 배터리를 계속해서 갈아주면 돼요. 뭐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갈아 끼우면 되니까 훨씬 더 간편하고, 그리고 배터리 개수만 많으면은 얼마든지 상황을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다 쓴 배터리는 또 충전을 하면서 다른 촬영하는 동안 충전을 해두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 훨씬 더 효율적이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이 카메라 배터리 문제를 해결을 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앞에 매트박스가 있죠. 이건 이제 카메라가 작은 만큼 굳이 큰 매트박스를 사용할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큰 매트박스를 장착을 했다가 괜히 거추장스럽고 더 불편해서 떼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틸타에서 나온 미니 매트박스 작은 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물론 여기 이제 필터가 하나밖에 안 들어갑니다. 어, 그런 단점은 있지만 제가 그렇게 필터를 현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만약에 이제 필터를 많이 사용해야 하는 그런 촬영이다, 그럴 경우에는 뭐 매트박스를 다른 걸 사용을 하겠죠. 하지만 뭐 웬만한 촬영에서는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 렌즈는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되지? 메이크 엠이아이케이 이 브랜드에서 나온 단렌즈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건 제가 이제 종류별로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옆에 무선 팔로우 포커스이고요. 옆에 보이시는 이 사이드 핸들 여기랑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촬영 현장에서 제가 직접 포커스도 맞추면서 카메라도 직접 운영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이제 일 인 촬영자 이런 소규모 프로덕션 시스템에서는 어, 요, 요 조합이 아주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포커스를 이렇게 직접 만지면서 카메라 앵글을 잡다 보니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모니터입니다. 이 비엠피씨씨 포케이는 모니터가 보시면은 이렇게 붙박이로 박혀 있어요. 물론 이 모니터가 나름 괜찮습니다. 미러리스 카메라에 달려있는 그런 액정들보다는 큼지막하지만 오 인치 액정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포커스를 맞추기에는 아무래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 그리고 밝은 곳에 가면은 또 잘 안 보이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박혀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각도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고민을 하다가 어, 보통은 이제 요 손잡이 위에다가 핸들 위에다가 이제 모니터를 많이 붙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약간 좀 특이한 게 저는 모니터를 요 뒤쪽에 달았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내렸습니다. 자, 이 모니터는 필월드에서 나온 가성비 모니터죠. 칠 인치 모니터고요. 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큽니다.
그죠? 여기 원래 박혀있는 모-, 어, 액정보다는 훨씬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사이즈 정도면은 혼자서 포커스를 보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 포커스가 정확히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정확히 보이기 때문에 혼자서 카메라를 운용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여러 번 다뤄본 결과 이 조합을 이제 만들어 봤는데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카메라 들었을 때 이 모니터가 저도 처음엔 이 앞에 달아놨었거든요. 보통은 이 앞에 달려있죠. 손잡이 핸들, 그 핸드그립 앞쪽에다가 모니터 달아놓고 이렇게 내려서 보던, 내려다 보던지 아니면은 눈높이로 왔을 때는 이렇게 보던지. 근데 문제는 이렇게 큰 칠 인치 모니터를 달아도 요 앞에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일 경우에는 또 몸이 이렇게 앞으로 가야 돼요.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몸이 가도 한계가 있죠. 요 핸드 그립 사이즈 때문에. 자, 이렇게 모니터를 뒤로 달아놓으니까 그냥 바로 앞에서 봅니다. 그쵸? 아주 편해요. 포커스 잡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로우 앵글로 잡을 때는 자, 모니터를 이렇게 들어서 보면 돼요. 그래서 바로 앞에 있죠. 그래서 일 인 촬영자 세팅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저렇게 조합해 본 결과로서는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모니터 얘기가 나온 김에 모니터에서 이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모니터는 저는 이제 스몰리그에서 나온 이제 모니터 홀더 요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걸로 필월드 칠 인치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자, 이 모니터가 굉장히 밝아요. 땡볕 아래에서도 굳이 어떤 후드나 이렇게 이런 걸 붙일 필요 없이 그냥 보여요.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이 모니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큰 사이즈, 그리고 두 번째로 밝아서, 그래서 어디서도 걱정 없이 어, 모니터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또 배터리 소모가 많이 있겠죠. 발열도 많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시면은 이 뒤에 모니터 뒷면에 자, 영상 송수신기가 달려 있어요. 자, 이게 홀리랜드에서 나온 마스 삼백 프로라는 영상 송수신기인데, 네, 이 송수신기가 소니 엠피 구칠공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모니터에 영상 송수신기의 배터리 장착하는 부분을 그대로 이 모니터에 장착할 수 있게끔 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장착을 하고 모니터에 공급되는 전원을 같이 사용해서 영상을 송수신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정말 편한 게 제가 이거를 사용하기 전까지는 이제 영상 송수신기에 배터리 따로, 그리고 모니터에 또 배터리 따로 장착해서, 그럼 배터리가 벌써 무겁죠. 어, 무거운 배터리를 두 개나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또 이제 영상 송수신기, 송수신기를 다른 어딘가에 또 설치를 해야 돼요. 이 카메라 장비 어딘가에 또 세팅을 해서 하다 보면 부피도 더 커지고 거추장스러웠는데, 배터리 하나를 이렇게 모니터에서 간단하게 장착을 해서 공유를 해서 사용을 하니까 부피도 훨씬 줄어들고 그리고 무게도 줄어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모니터 배터리를 이 배터리 핸들 그립 여기 연결을 해서 모니터와 영상 송수신기에 전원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팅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비엠피씨씨 포케이 핸드헬드 리그 조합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조합을 했는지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봤고요. 저는 이제 이 티타 케이지를 베이스로 해서 여러 가지 조합을 해봤는데, 어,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어, 바로 이 모니터, 이 모니터 위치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일 인 프로덕션, 일 인 촬영자 입장에서는 혼자서 포커스 조정도 해야 되고 혼자서 이제 촬영 앵글도 봐야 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네, 저는 이렇게 해서 현장에서 촬영을 잘 하고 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또 비엠피씨씨 포케이를 제가 짐벌에 어떻게 세팅해서 운용하는지, 현장에서 이것저것 운용을 해보다가 지금 현재로서 저에게 가장 편하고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세팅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